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 오이를 무르지 않고 꼬들꼬들하게 오랫동안 두고두고 밑반찬으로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방법 알려줄게요. 오이 야가 키가 커가지고 동그란 다라이에는 잘 안 들어가요. 이 농약 성분이나 뭐 이런 거 빠질락 하면은 물에 좀 담가놔야 된다 하는데, 그래가 요 김치통이나 네모난 다라이 같은 데 있으면은 담가 놓으니까 엄청 좋더라고요. 방송에 이래 보니까 실험하는데 식초 뭐 여러 가지 막 담가놔도 안 되고 물에 요래 한 몇 분 담가 놓는 게 최고로 이제 잘 빠지더라고요. 여러 안 좋은 성분들이. 그래가 몇 분 담가 놨다가 요래 그래도 뭐 조금 찝찝하긴 해. 깨끗하게 이제 한번 삭삭삭삭 씻어주면 돼요. 아유, 씻기 놨더니만 인물이 막 훤칠하네. 자, 그러면 일렬로 줄을 한번 써봐라. 요렇게 쫙 일렬로 세워가지고, 예. 오이 끝부분 쓴맛이 나니까 좀 잘라가지고 내삐리면 절대 안 돼요. 오이 끝부분 내가 어떻게 사용하는지 뒤쪽에 알려줄게요. 맛배기로 약간 알려드리자면 얼굴에 이렇게 바르면 피부가 백옥같이 뽀얗게 된답니다. 자, 두, 다른 꿀팁 뒤쪽에. 아유, 서갖고 얼굴에 오이를 붙이기네 줄줄 내려와가지고 애를 먹었어요. 찍는다고. 고생했지? <laughs> 오이 끝부분을 이렇게 다 잘라주세요. 요새 오이가 많이 나와가지고 오이지 담그거나 또 오이 무침 할 때 이렇게 한 개씩 모아 놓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좋아요와 아직 구독 안 하신 분 구독 중 하시고 전체 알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이를 약간 도톰하게 썰어주이소. 예쁘게 잘 썰었지? 이렇게 썰은 것을 소쿠리에 요래 겹치지 않게 살살 펴가지고요. 요 햇볕 들어오는 데다가 창가에다가 한 며칠 두면 꼬들꼬들하게 마르는데, 아유 나는 성질이 급해갖고 빨리 말려야 되겠다. 그러고 문지도 들어오고 이래가지고 걱정이다 이러면은 이렇게 식품 건조기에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말려도 돼요. 나는 천천히 말라가 천천히 물란다 이러시는 분들은 소쿠리에 널어가 말르면 되고요. <laughs> 뭐 누구 약 올리는 것 같다 그지? <laughs> 육십 도 해갖고 그냥 놔두고 밤에 나는 잤어요. 자고 일라 보이기네. 요래 돼 있네요. 말라가지고.
무말랭이 하는 것처럼 오이를 요렇게 완전히 바삭바삭하게 말르면은 너무 꼬들꼬들하니까네 어느 정도 약간은 약간 말랑해도 돼요. 새파랗게 잘 말려졌지. 근데 나는 식품 건조기에 말르면은 비타민 D가 없잖아요. 그런 비타민 D를 나는 조금 받고, 받아서 먹고 싶다 이러면 건조기에 다 말라가지고 요 햇볕 들어오는데 요래 갖고 한 하루 정도 놔뒀다가 담으면 되거든요. 뭐 무심만 말라갖고 오락지 하라는 법이 있습니까? 오이도 말려가지고 오이 말랭이 하면 되지, 그지? 제 친구 시골에 사는데 보이기네 요거 요래 말라가지고 그 김치 담아놨는데 엄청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오늘 이웃님들께 한번 알려주려고 오이 한번 말라봤어요. 요거는 지금 보들보들하고 깨끗해가지고 그냥 그대로 물에 한번 쓱 씻어가 하면 되는데, 너무 많이 말랐다 이러면은 매나 똑같이 무말랭이처럼 요래 한번 씻어야 돼요. 내가 식품 건조기에 그 건져갖고 뭐 어디 갔다 온다고 한 며칠 이래 놔뒀디만은 너무 요래 꼬들꼬들하게 바짝 말라가지고, 그리고 문지도 좀 묻었고 해가지고 요래 말랭이처럼 깨끗하게 씻으면 돼요. 너무 씻어가 그래도 꼬들꼬들하다 이러면은 조금 물에 좀 담가 놨다가 조금 보들보들해질 때까지 놔둬 있어. 그래도 색깔은 시큼해도 이게 영양가가 더 많아요. 이제 양념 한번 해볼게요. 양파 한 개 반 잘라갖고 반틈은 요래 먹기 좋은 크기로 납작납작하게 요래 네모나게 썰어주이소. 와, 오이 무칠 때 우리 양파 여가 무치잖아요. 그러면 그런 식으로 매나 말랭이도 요 양파 여가 같이 무치 놔놓으면은 맛있어요. 그리고 나머지 반틈은 우리 썰어갖고 믹스기에 넣어갖고 뭐 사과즙이나 배즙 뭐 이런 거 있으면은 한 절반 정도만 부어주이소. 뭐 없으면 그냥 생수 해도 됩니다. 있으면 하이소. 요래가 갈아주이소. 반틈만 갈고 양파 반틈은 요 그릇에 담아갖고 따로 준비해 두고요. 네, 오이도 지금 요거 통통 불어가지고 딱 알맞게 됐어요.
어, 내가 오이 한 열 개 말랐거든요. 열 개 말랐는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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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빼 안 돼요. 양념 한번 해볼게요. 올리고당이나 물엿이나 뭐 조청 이런 것 같고 한 반컵, 종이컵 기준입니다. 반컵 넣고, 예. 그리고 이거 마늘 한 숟가락, 고춧가루 반컵, 멸치 액젓 한 밥숟가락으로 두 숟가락, 그리고 진간장 한 두 숟가락, 밥숟가락으로입니다. 요래가 양파 갈아놨는 거 넣고요. 잘 섞어주이소. 양념이 조금 후루부리하고 말랭이 종류는 약간 달짝지근해야 맛있어요. 말랭이가 말아, 말라가지고 들어가가 있으면 또 야가 퉁퉁 불어가 또 물기를 빨아먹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좀 후루부리하게 김치 양념보다는 해줘야 돼. 그리고 말랭이 요, 종류는 통깨를 뿌려야지 맛있어요. 통깨 안 뿌리면 별로, 별로라, 별로. 통깨를 약간 좀 많이 뿌려줘야 돼요. 우리가 말랭이 해놨는 거. 야가 무시보다는 그래도 좀 덜 퍼지네요. 이 오이가 보이게. 우리가 양파 썰어 놓은 거 넣고, 양파 야가 또 신의 한 수입니다. 건지 먹으면 오이보다 양파가 더 맛있어요. 주객이 전도됩니다. <laughs> 요래 요래 뭉치 놔놓으면 내가 한, 몇, 한 이틀이나 삼 일 지나가 또 요거 왜 됐는가 또 한 비줄게. 예. 가지 말고 가만히 있으세요. 어디 가지 말고. 요, 요, 내 앞에 요 가만히 있으세요.
음, 아이고 맛있어라. 아이고. 음, 음, 완전 맛있어, 완전 맛있어. <laughs> 우리가 통에 담아놓고 내가 내일 한번 또 보여줄게요. 내일. 내일 또 한번 요래가 냉장고 여놨다가 좀 이따가 비줄게요.
아, 다음날 보여드릴라 했는데 제가 바빠가지고 지금 삼 일 후에요. 삼 일 후는 요렇게 돼 있습니다. 조금 빡빡해졌죠? 오이가 퍼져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음, 무말랭이는 무 그 향이 고소하게 나는데요. 이거는 오이 향이 납니다. 오이 향 씹으면. 음, 계속 오이 향이 나요. 음, 양파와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어. 음.
오이말랭이 마음에 드셨나요? 그러면 지금부터 오이 꽁다리 활용법 보러 갈까요? 난 안 봐도 돼 이러시는 분은 이제 그만 보시고 구독, 좋아요만 해주시면 됩니다요. 요 오이 꼭지에는요 항암 효과가 있는데 이 항암 성분은 오이 꼭지 부위에 주로 몰려 있다고 하니 자르지 말고 꼭 드세요. 유방암이나 자궁암, 전립선암을 예방하고 암세포 전이를 막는 효능까지 있다고 해요. 그 밖에 몸이 붓는 사람을 어, 그리고 소변을 잘 보게 해주고 다리 부종도 제거해주고 몸이 붓는 사람들에게 굉장히 좋은 효과가 있고요. 남성분들은 천연 비아그라로 불릴 만큼 정력이 아주 좋다고 해요. 그리고 혈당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효능도 있고 또 루테인 성분도 들어있어서 눈에도 좋고요. 자외선에 탄 피부를 진정을 시켜주고 열을 내리고 보습 효과도 있다고 하니까 오이팩을 하면 굉장히 효과가 좋대요. 물론 오이에도 똑같은 성분이 있는데 특히 요 오이 꼭지의 쓴맛이 요게 효과가 더 좋다고 하니까 그동안에 그것도 모르고 엄청나게 버렸다 맞지야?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요거를 어, 이렇게 많이 안 나올 때는 한 개씩 나오잖아요. 그러면 썰어 가지고 요 소쿠리에다가 계속 베란다에 내놓고 말리세요. 또 생으로 할 때는 요거를 어, 믹서기에 갈아도 되는데 물을 부어야 되니까 여기 물이 또 줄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 돌절구에다가 파파파파 빠, 빨 거예요. 요렇게 얼굴에 붙이면은 백옥같이 얼굴이 아주 예뻐진답니다. <laughs> 써갖고 붙이니까 줄줄 흘러가지고 인상이 이상해요. <laughs> 자, 또 다른 방법은 오이 꼭지를 좀 햇볕에 약간 이렇게 말려가지고요, 꼬들꼬들하게 이렇게 물을 끓여가지고 수시로 마셔도 되고 뭐 세수를 해도 되고. 나이가 드니까네 몸도 붓고 오줌도 잘 안 나오고 온몸에 막 슬슬 고장이 신호가 오기 시작하는데 이 오이 꼭지가 남녀노소에게 모두 다 좋다고 하니까 드세요. 요거 퍼가지고 또 이게 쓴맛이 나나 안, 안 나나 내가 한번 맛을 보고 알려줄게. 예. 쓰면 못 먹잖아요, 맞지?
오이의 쓴맛은 하나도 안 나고 구수한 맛이 나요.
오이요리 건강하게 드시고 이웃님들 오래오래 주부나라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